자, 이 단원 퀸칭 시 결함입니다. 자, 담금질 할 때도 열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어, 균열이나 뭐 변형 같은 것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담금질 균열 및 변형. 어, 담금질 중 발생하는 담금질 균형 및 변형은 열처리 결함 중에서 가장 이제 많이 일어나는 변형이죠. 또는 이것이 담금질 중에도 발생하기도 하지만은 담금질 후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도 일어나는 것이 이 담금질 균형과 어, 균열과 변형이에요. 대부분 이거의 원인은 전 그 불안정한 열응력이죠. 그래서 이제 급냉에 의해서 이제 열응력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남아 있으면 이제 이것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변태점 이하에서 새로 생기는 전 조직이 있죠. 새로운 조직, 마텐자이트 조직하고 그 전 조직은 전 오스테나이트죠. 오스테나이트에서 이렇게 어, 변하는데 이때 이제 부피 차이로 인해서 또 역시 변태 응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도에 의한 열응력과 그 다음에 오스테나이트가 마텐자이트를 변태하면서 부피 차이로 인한 변태 응력이, 마텐자이트로 변태될 때 부피가 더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부피 차이로 인한 이제 변태 응력, 이제 그래서 요 열응력과 변태 응력 그 두 가지 때문에 균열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담금질 균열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모서리 부분, 모서리 부분 또는 단면이 급격하게 변하는 부분 또는 구멍이 있는 부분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 이쪽에 그림을 보시면은 뭐 예리한 모서리 부분, 요런 부분 또는 뭐 이, 이런 부분, 이렇게 이제 모서리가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단면이, 단면이 여기는 단면이 넓다가 단면이 이렇게 좁아져서 이렇게 급격히 변하는 부분, 요런 부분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구멍이 있다 그러면 그 구멍서부터 이렇게 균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멍 부위, 단면이 급변하는 부위, 그 다음에 예리한 모서리 부분, 이런 부분에서 담금질 균열이 잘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경도가 불균일. 경도 불균일은요, 담금질 어, 전체로 경도가 균일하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것이 어떤 데는 경화가 돼 있고 어떤 데는 뭐 경화가 되지 않고 어, 그런 현상이 이제 경도 불균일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경도가 되지 않은 부분을 보고 연점 그렇게 표현합니다. 소프트 스팟 그러거든요. 연점 그렇게 이제 그런 연점이 생기는 현상이다.
그러면 이제 이 경도 불균일의 원인은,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전 표면이 전 고 탈탄된 부분, 탈탄됐으면은 그런 탈탄층은, 탈탄층은 조직이 페라이트가 기지가 됩니다. 페라이트 기지가 되거든요. 페라이트가 기지가 되기 때문에 이 탄소가 부족한 페라이트 형태는 담금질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만 경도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탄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담금질 온도 불균일. 지금 뭐냐면요, 이런 재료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다 가열이 고르게 돼야 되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여기는 가열이 잘 됐고 여기는 가열이 높고, 여기 밑에 부분은 예를 들어서 여기는 가열이 적다 그래요. 가열이 적으면 이 적은 부분은 그 담금질이 그 경도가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이제 그런 것이 바로 이제 온도 불균일입니다. 그 다음에 또 너무 과열됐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과열됐을 때도 그럴 때는 이제 또, 어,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 그럴, 그러면서 또, 저 뭐, 경도가 떨어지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온도가 너무 떨어져도 안 되고, 너무 높아도. 뭐, 그러니까 이, 그 다음에는 이제 기포가 뭐 이런 데 붙어 있다. 또는 스케일이 부착돼 있다. 그러면 냉각이 좀 틀려지겠죠. 그 부분에. 그래서 그런 냉각 불균일. 그 다음에 화학 성분, 강 자체에 편석이 많을 경우, 편석이 많을 경우, 이럴 때 이제 주로 발생하는 것이 바로 이 경도 불균일이다. 자, 이거 방지법은 원인이 있으니까요. 그 방지법 그대로 하면 돼요. 표면이 탈탄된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탈탄을 방지해야 되겠죠. 또는, 어, 탈탄층을 아예, 어, 그 연삭을 해서 제거한 다음에 담금질을 한다든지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온도 불균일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균일한 온도를 어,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유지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뭐 예를 들어 물건을 놓는 방식을 어, 잘 고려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지대 같은 걸 잘 사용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냉각이 불균일한 거, 냉각 균일하게, 어, 또는 어, 냉각을 되도록이면 빠르게. 그 다음에 어, 편석이 어, 없는 걸로, 아니면 편석 성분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쩔 수 없이 편석이 있다 그러면 열처리 방법을 갖다가 저는 어, 조금 달리 해야겠죠. 이제 이런 것이 이제 경도 어, 불균일 방지책이다. 그 다음에 담금질 경도 부족. 이거는 아예 전체가 담금질이 제대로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주원인은 전체적으로 가열 온도가 너무 낮을, 낮을 때. 그러니까 가열 온도가 너무 낮아갖고, 어, 완전, 완전 오스테나이트로 바뀌었다가 그 다음에 마텐자이트로 바뀌는데, 완전 오스테나이트로 안 바뀌어갖고 오스테나이트하고, 어, 페라이트가 한꺼번에 같이 있는 상태에서 담금질할 때는 얘는 담금질이 안 되고 얘만 되는 거죠.
또는 가열 후 냉각 속도가 냉, 이거는 전 가열할 때 문제죠. 이거는 가열, 가열 시 문제점이면 이건 전 냉각할 때 문제입니다. 냉각 속도가 임계 냉각 속도보다 느릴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기 앞에서 어디 보면 이런 S 곡선이 있었거든요. 이때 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요 냉각 속도가 이렇게 빠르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느리게 갔을 경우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임계 냉각 속도보다 어, 느릴 때. 그럼 전 대책으로는 뭐 화학 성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즉 뭐냐면요, 이 성분을 조정해서 S 곡선을 뒤로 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해주면 어떻게 돼요? 냉각 속도가 좀 느려도 계속 마텐자이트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는 뭐 치수와 냉각 속도 관계를 이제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역시 가열 온도, 적정 가열 온도를 지켜야겠죠. 적정 가열 온도를 지켜야지 담금질 경도 부족이 안 일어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담금질에 의한 변형이요. 변형도 전부 다, 다 응력이 불균일, 예, 대부분. 그래서 원인은 보면 열응력, 열응력의 문제, 그 다음에 변태응력의 문제, 그 다음에 경화상태 불균일, 이것 등으로 인해서 이래서 이제 변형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이제 뭐 대형 제품 같은 경우는 가열, 가열 방법 또는 뭐 냉각 방법 또는 모양 등을 개선해 갖고 이런 어, 뭐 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해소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오스테나이트로부터 마텐자이트로 이렇게 변화될 때, 이때 치수, 치수 변화가 생긴다 그랬죠. 이제 그럴 때는 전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죠. 이, 이거보다는 이것이 부피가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뭐 정밀 부품 같은 거, 공구나 정밀 부품 같은 경우는, 어, 어, 그 요런 문제를 갖다가 잘 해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뜨임에 의한 결함. 뜨임 취성은 크게 세 가지, 뭐, 음, 한, 한 두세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첫 번째, 이제 저온 뜨임 취성은 담금질하고 뜨임할 때 약 한, 어, 삼백 도에서 충격값이 가는 거예요. 요거 보고 이제 청열 취성이죠. 고온 뜨임 취성 같은 경우는 오백에서 오백오십 도 부근에서 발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사백칠십오 도 취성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기타. 그래서 뭐 또 뭐 일 차 뜨임, 이 차 뜨임 그런 게 있는데 대부분 다 그런 거는 전 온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전 뜨임 취성 방지하는 방법은 몰리브덴 같은 걸 주로 첨가하는 거죠. 몰리브덴이나 텅스텐 첨가하면, 어, 뜨임 취성을 방지할 수 있다.
자, 여기에 급속 가열에 의한, 어, 뜨임 균열 현상입니다. 자, 이게 이제 뜨임을 하기 위해서 다시 그 재가열할 때 너무 급속하게 가열하면은 그때 이제 균열이 발생하는데요. 자, 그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담금질한 조직은 마텐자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팽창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가장 크게, 크게 팽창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뜨임하다 보면 백 도하고 삼백 도에서 이 회의 수축을 일으켜요. 이 회의 수축. 그러니까 백 도에서도 한번 수축이 되고 삼백 도에서도 또 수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밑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이제 뜨임 온도에 따라서 길이 변화가 이렇게 됩니다. 뜨임할 때, 가열할 때 이렇게 해서 백 도 부근에서 수축이 한번 되고, 그 다음에 쭉 갔다가 약간 늘어났다가 다시 여기는 이제 이백 한, 한 삼, 사십 도죠. 이백삼, 사십 도. 여기를 지나면 여기서 또 다시 급격하게 삼백 도 부근에서 또 급격하게, 음, 부피가 수축하는 이렇게 두 번의 부피 수축이 일어납니다. 이 회의 수축. 이것이 이제 너무 급속하게 가열되면 어떻게 되냐면 표면층만, 표면층만 적, 그 이온도가 되고 내부는 아직 이온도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표면층은 수축이 되고 내부는 팽창 그대로 되죠. 그러면 표면층이 수축이 됐으니까 표면은 이제, 음, 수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옆으로 퍼지기 위한 인장응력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로 안쪽과, 예, 이 표면과 내부가 응력의 불균일이 바-, 어, 발생해서 그러면 결국은 균열이 일어나는 거죠. 어. 인장력이 발생하니까 얘가 수축이 됐으니까 인장력 옆으로 퍼지려고 그러니까 균열이 갈라지면서 옆으로 퍼지겠죠. 그래서 대부분, 어, 이런 뭐 삼백 도 이상이 넘어가면은 이런 뜨임 균열이 없, 없기 때문에 이 온도까지는 좀 천천히 천천히 해서 그래서, 어, 표면부나 외부나, 어, 온도가, 어, 어느 정도 비슷하게 유지되게, 어, 그렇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왜 급격하게, 급격하게 이런 게 일어날까요? 자, 일어나는 원인은요. 백 도 부근에서는, 백 도 부근에서는 우리 앞, 전단, 어디 앞단에서 보면요. 알파 마텐자이트가 베타 마텐자이트로 변태하는 게 있습니다. 알파형 같은 경우는 알파 마텐자이트는 알파, 전 알파 페라이트가 아니고요. 다시, 다시 적어 볼게요. 잘못하면 알파, 알파 페라이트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마텐자이트, 알파 마텐자이트하고 이것이 베타 마텐자이트로 바뀌는데, 알파 마텐, 마텐자이트는 결정구조가 비씨티입니다. 얘는 결정구조가 비씨씨예요. 결정구조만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비씨티는 한쪽이 이렇게 길었던 건데 비씨씨는 정육면체로 바뀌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만큼의 길이 차이가 수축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수축이 된 겁니다. 그러다 쭉 되면 이제 이백오십 도에서 삼백 도 넘어가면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텐자이트가 또 분해가 일어나서, 음, 분해가 일어나기 때문에 거기서 또 역시 또 조직이 다른 걸로 바뀌죠. 음, 그러니까 뭐 트로스타이트나 소르바이트가 형성되는 거죠. 음. 트로스타이트나 소르바이트가 형성된다. 이거는 일종의 펄라이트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거기서 이제 또 부피가 수축이 일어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에 관해서, 어, 수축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뜨임할 때 또 너무 급속 냉각을 하면, 특히 이제 그 고속도강 같은 경우, 고속도강이나 에스티디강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이제 이 차 경화, 뜨임에 의한 이 차 경화가 일어나거든요. 이런 거는 그 급냉할 때, 뜨임하고 보통 이제 뜨임 온도가 여기인데 여기서 급냉할 때 발생되는 균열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원인이 뭐냐면요. 이게 이 차 경화, 이 차 경화라는 얘기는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마텐자이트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너무 급냉을 하니까 얘가 완전히 급격히 바뀌면서 어떻게 돼요? 부피 변화가 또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음, 담금질 시에 형성되어 있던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뜨임하면서 다시 마텐자이트로 변태하는데, 이때 이제 너무 급격하게 되면, 음, 음, 균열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이러한 현상을 이 차 마텐자이트화라고 그러는데, 이때 이제 바로 급냉을 하면은 바로 담금질 균형이 발생한다. 뭐 그 아까 앞에서 한 얘기가 완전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이제 그 곡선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담금질을 하면은 보통 이렇게 여기서 한번 살짝 부피 변화가 일어나죠. 요 온도가 저기죠. 변태 온도죠. 요게 변태 온도고, 그 다음에 가열을 쭉 했다가 다시 냉각을 하면, 급냉을 하면 급격히 부피가 수축했다가 요 점에서 다시 늘어납니다. 여기가 에이알 변태입니다. 에이알 변, 에이알 다시 변태. 일 차, 일 차 에이알 다시 변태인데, 즉 뭐냐면요. 여기서, 여기서, 음, 마텐자이트 변태가 시작되죠. 마텐자이트 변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마텐자이트가 완전히 형성되면 이런 식으로 완전히 원래보다 부피가 이만큼 늘어났죠. 부피가 이만큼 늘어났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뜨임하면, 가열하면 또다시 부피가 이렇게 늘다가 한 백 도 되면 또 백 도, 삼백 도에서 부피 수축이 있죠. 수축됐다가 다시 쭉 늘어났다가 이걸 천천히 냉각하면 이대로 오는데, 급냉을 하면 여기서 다시 또 내내 요 여기에서요. 이 온도에서 또 다시 이렇게 되는데, 요, 이때는 저기죠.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오스테나이트가 마텐자이트로 변태되면서 또 다시 부피가 늘어나는 거죠. 부, 이렇게 부피가 늘어나는 거. 그러다가 이제 또 온도가 식으니까 조금 천천히. 그러니까 요만큼의 또 부피의 변화가 또 생기는 거죠. 이제 이런 걸 보고 이제 이 차 뜨임, 어, 냉각에 의한 어, 균열 발생 현상입니다. 개념 잡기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담금질 균열과 변형의 가장 주된 원인은, 자, 대부분 균열과 변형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어, 각종 원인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이제 열응력입니다. 열응력과 변태응력이거든요. 지금 응력 감소, 응력 감소는 오히려 뭐 원인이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경도 증가도 이것도 아니고, 균일한 체적 변화, 불균일한 체적 변화죠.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불균일한 체적 변화고, 그 다음에 온도 차이에 의한 열응력, 그 다음에 또 뭐 변태에 의한 변태응력, 그것이 이제 균열과 변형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했죠. 열응력과 변태응력, 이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고요. 그 다음에 뜨임 균열의 방지 대책으로 옳은 것은, 첫 번째, 정해진 tempering 온도까지 최대한 빨리 가열한다. 빨리 가열하는 것이 아니죠. 천천히 가열하죠. 빨리 가열하다 보면 다시 어, 뜨임 가열에 의한 어, 수축이 두 번 일어나죠. 그래서 빨리 가열하다 보면 백 도나 삼백 도에서 다시 수축이 일어날 때 이때 또 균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빨리 가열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엠에스점과 엠에프점이 낮은 고합금강은 반복 뜨임을 실시한다. 어, 이거는 맞습니다. 뭐 이런 것 등이 이런 게 나는 어, 반복 뜨임을 해갖고서는, 그래서 보통, 보통 뭐 예를 들어서 음, 그 에스케이치강이나 또는 에스티디강 같은 경우는 이 회 내지 삼 회 반복 뜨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 어, 고속도강은 탈탄층을 유, 그대로 유지해요. 그, 안, 안 되죠. 탈탄층이 있으면 이거 제거해야 되고, 그 다음에 크롬 모리브덴 바나듐 합금원소는 뜨임 균열을 촉진, 촉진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억제시켜줘요. 억제하는 거거든요. 억제하기 때문에 사용을 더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번이 맞습니다.